안녕하십니까. 꿈꾸는 시니어TV입니다. 보건복지부는 2024년 4월 1일부터 위기가구 발생 방지 및 사회보장급여 신청 편의 향상을 위해서 전국 어디서든 복지급여 서비스를 신청할 수 있도록 12개 급여를 추가로 확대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보건복지부 보도 자료입니다. 전국 어디서든 주민등록지와 상관없이 사회보장급여 신청이 가능해진다는 제목입니다. 4월 1일부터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등 12개 사회보장급여가 확대됩니다. 그리고 기초연금 등 13개 사회보장급여는 1월 25일부터 이미 시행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복지급여 서비스 주민센터 등 방문 신청 방법입니다. 주민센터 등 방문 신청은 변경 전에는 관할 주소지에서만 가능했습니다. 그런데요, 변경 후에는 관할 주소지뿐만 아니라 실제 거주지까지도 모두 가능해집니다. 이와 같이 사회보장급여법 개정 시행으로 스마트폰 등 전자기기 사용이 어려운 어르신 또는 불가피한 사유로 주소지 관할 지역에 거주가 어려운 수급권자가 전국 어디서든 본인의 주민등록지와 상관없이 사회보장급여를 신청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제도는 복지제도를 일괄적으로 확대 시행할 경우 발생할 수 있는 현장의 혼란 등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우선 기초연금 등 13개 급여를 2024년 1월 25일부터 확대 시행한 바 있는데요. 24년 4월 1일부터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자립지원 등 12개 복지급여에 대해서 추가로 확대키로 하였습니다. 확대 시행 내용입니다. 1차에 13개인데요. 영유아 보육료 지원, 가정양육수당, 유아학비, 아이돌봄서비스, 부모급여, 아동수당, 기초연금, 장애인연금, 장애수당, 장제급여, 해산급여, 긴급복지, 장애아동수당이 있습니다. 이는 24년 1월 25일부터 확대 시행되었습니다. 2차에는 12개가 있는데요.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청소년 특별지원, 한부모 가족지원, 청소년 한부모 자립지원, 차상위 계층 확인, 차상위 본인 부담 경감, 차상위 자활급여, 복지 대상자 요금 감면, 교육급여, 초중고 학생교육비 지원이 있습니다. 이는 2024년 4월 1일부터 확대 시행됩니다. 다음은 실거주지 신청 업무 절차입니다. 이는 실거주지 지자체 신청기관 업무와 관할 주소지 지자체 신청기관 업무로 구분이 되는데요. 실거주지 지자체 신청기관에서는 신청인이 신청기관에 방문하여 신청을 하면 안내상담 신청서를 작성하고 급여 신청 서류를 시스템에 등록합니다.
관할 주소지 지자체 신청기관에서는 이송된 이송 서류를 확인하고 서류를 접수합니다. 이때 필요한 경우에는 보완 요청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신청자의 수급 보장 결정이 확정이 되면 그 결과를 통지를 해줍니다. 이와 같이 사회보장급여 주요 항목에 대해서는 신청자 본인의 주소지가 아니더라도 전국 어디서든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스마트폰 등 전자기기 사용이 어려운 어르신 또는 불가피한 사유로 주소지 관할 지역에 거주가 어려운 수급권자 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급여 대상자의 연령이 비교적 젊고 온라인 신청률이 높은 첫만남 이용권, 여성 청소년 생리용품 지원, 가사간병 방문, 자산형성 지원 4가지 서비스는 9월 중 사회보장 시스템 보완을 통해서 실거주지 신청이 가능하도록 추가 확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사회복지 제도가 편리하게 바뀌는 내용들 잘 알아두셨다가 필요하실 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동영상 주제는 전국 어디서든 주민등록지와 상관없이 사회보장급여 신청이 가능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